안녕하십니까. 아침을 여는 고전의 대문 박재입니다. 가장 높이 올라간 용이 결국 후회의 눈물을 흘린다는 구절이 있습니다. 항용유회라. 끝까지 올라간 용은 결국 후회를 하도다. 주역 건괘에 나오는 이 글은 참 의미심장합니다. 자신의 지위가 높다고 자만하다가 결국 모든 사람들이 그 곁을 떠나가게 되고 아무도 없게 되어 그 지도자는 후회의 눈물만 흘린다는 뜻입니다. 세상에 내가 가장 높다고 생각하여 소통을 거부하고 독단적인 일처리로 일관하다가 결국 민심을 잃고 나락으로 떨어진다는 것이 바로 주역의 항용유회의 본뜻입니다. 진시황제는 천하를 통일하여 최초의 중국 황제가 되었건만 폭정에 지친 백성들의 반란에 의해 20년도 못 가서 결국 멸망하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한제국을 세운 한신 장군은 무명의 용사에서 제국의 최고 사령관 자리에 올랐지만 자신의 분수를 지키지 못하여 토사구팽당하고 말았죠. 조선을 세웠던 태조 이성계 역시 조선 최고의 자리에 올랐지만 결국 눈물을 흘리며 후회하였습니다. 높은 곳은 참 올라가기도 어렵지만 눈물 흘리지 않고 내려오기도 쉽지 않은 모양 같습니다. 주역에서는 인간의 일생을 용과 비유하여 설명하고 있습니다. 아직 세상에 나오지 않는 용을 잠용이라고 하고 물 밖으로 나와서 출세와 승진을 거듭하는 용을 뛸약자 약용, 또 날빛자 비룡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가장 높이 올라간 용은 항용이라고 합니다. 결국 마지막 높은 자리까지 올라갔지만 눈물을 흘리며 내려와야 한다는 것으로 세상의 이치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퇴계 이황 선생은 이 주역의 구절을 임금에게 강의하는 경연의 자리에서 한 나라의 임금된 자가 반드시 가슴속에 깊이 새겨두어야 할 말이라고 거듭 거듭 강조하고 있습니다. 임금된 자가 지금 내 권세가 영원할 것이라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한번 나아가면 한번 물러나게 되어 있고 나라를 소유하게 되면 결국 시간이 지나면 나라를 놓게 되는 것이 세상의 이치인데 어찌 그 이치를 모르고 교만과 독단으로 국정을 처리하신다면 결국 후회의 결말을 맞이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예, 퇴계집 건괘 상구 경연 강의에 나오는 글귀입니다. 지도자가 되어 주변 어진 사람들의 충고와 도움을 거부하고 오로지 자신의 생각만으로 나라를 이끌어 나간다면 국정은 흔들리게 되고 결국 백성들의 마음은 멀어질 수밖에 없는 결과를 초래할 것이란 엄중한 경고입니다. 퇴계 선생은 국가 지도자의 겸손을 말하면서 옛날 군왕들이 스스로를 덕이 부족한 사람이란 뜻의 적을 과자 사람인자 과인은 이라고 부르거나 나여자 작을 소자 아들 자자 여소자는, 즉 별 볼일 없는 작은 나라고 부른 이유는 바로 자신을 낮추는 군왕의 겸손함에서 유래된 것이라고 설명을 덧붙이고 있습니다. 재벌 총수가 구속되고 한때 최고의 권력을 누리던 사람들이 줄줄이 감옥으로 향하는 현실을 보면서 높은 자리에 올라가는 것도 참 어렵지만 그 자리에서 잘 내려오는 것도 참 쉽지 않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노자 도덕경에 보면 공성 신퇴라는 말이 있습니다. 공성, 거꾸로 하면 성공이죠. 당신이 성공하였다면 몸신자 물러날 태자, 신퇴, 몸은 물러날 줄 알아야 한다. 등산은 산에 올라가는 것이 등산이 아니라 산에서 내려올 때 등산의 완성이라고 합니다. 등산은 했는데 하산을 하지 않으면 그것은 실종이라고 하죠. 요즘 실종된 성공을 성공이라고 믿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돈을 벌고 권력은 얻었지만 반쪽의 성공에 머물며 성공이라고 착각하고 있습니다. 항용유회라. 성공에 집착하는 자는 반드시 눈물을 흘리게 될 것이다. 예사롭게 들어선 안 될 퇴계 선생의 엄중한 경고입니다.